안녕, 여러분. 이 편이에요. 힝, 나부터 할래, 힝. 나 1렙이다. 지면 너 진짜 안 된다. 야, 강하루로 하냐, 야!
야, 나 산타야, 산타.
아, 치사한 새끼 산타로 하냐. 야, 나 페리에론제야. 페리오리엔젤. 아, 진짜. 좆됐다. 아, 좆됐다! 꺼져! 나부터 할래, 힝! 나부터 할래, 힝! 나부터 할래, 힝! 잡아줄게. 나 다른 사람이야, 이 새끼야.
아, 진짜 아파. 너 머리 아파.
나도 아파. 나 아파! 아파, 샹야! 잡아줄게.
아, 너 머리 세.
하타타타타!
너무 세잖아. 봐줘.
야, 나 얘 레벨 한 번도 안 했어. 때리지 마!
아, 진짜 나 스킬 왜 어떻게 쓰는지 몰라.
때리지 마!
스킬 어떻게 쓰는 거야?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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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때리지 마, 때리지 마. 호잇! 끝내주겠다. 아, 안 죽네? 끝까지 안 죽어.
너 너무 세. 봐주라고 좀.
어떻게 봐도 나의 1렙인데!
그게 가만히 있어!
야, 니가 레벨 더 높아, 지금은!
야, 잠깐만. 나 5% 이하래.
그래.
잠깐만. 야, 자꾸 떠.
응, 그래.
아, 나 자꾸.
내가 빨리 끝내줄게.
아, 나 지금.
아, 뭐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고 있어, 이게. 내가 번호를 보여주지. 아, 뛰었다, 얘. 때리지 마! 호잇! 아, 아깝다. 죽어라! 아! 토토토! 포테토! 그래. 하차차차차차! 야, 어린애한테 지냐. 호잇! 아.
야, 어린이 아니야.
에. 아, 와, 그걸 쓰냐?
해보약이다!
그럼 나도 쓰면 되지.
아, 나 배터리가 부족해서 전원이 꺼진다.
후.
아, 내가 이겼다!
아, 잠깐만. 내가 이긴 거야. 원래 내가 이겼었어.
뭐래, 내가 이겼는데?
아, 잠깐만. 나 화장실.
놀란 듯이 바빠져야 하겠죠? 여러분, 제 별거 아니에요. 제 진짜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 처음 하는 사람도 제 이길 수 있어요. 얘 진짜 이길 수 있습니다.
되겠어.
너 안 해?
나 지금 꺼졌다 했잖아.
여기까지 2편이었습니다. 굿바이!